지금 보시는 이 주식은요, 11,000원서부터 one way 상승이 쭉 올라오고 34,500원까지 신고가를 완벽히 찍고, 기존에는 21선을 터치 후 상승이 나왔다면 21선을 터치 후 주가가 밀렸습니다. 또다시 상승하는 척하면서 또다시 주가가 밀렸는데, 앞전에 저점 라인을 완벽히 회복해 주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밀리는데도 이 주식은 끄떡없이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주식이 로봇의 근육과 신경을 만드는 회사인데 현재가 27,950원인데 목표가 44,000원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주식의 이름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11월 지금 변동성이 심해서 많이 빠지는 것도 있고, 그에 반면 주가가 다시 반등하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그 주식을 올리겠다는 소리겠죠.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부품이 좋아야 그만큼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해야 할 로봇 부품 베스트 3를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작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들어보신다면 투자하실 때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시작에 앞서 앞전에 소개해드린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1분만 체크하고 가시죠. 자, 오늘 대박으로 많이 올라간 종목이 하나 있었죠. 바로 D&D 파마텍. 제가 앞전에 11월 4일날 조회수가 무려 6108회 보이시죠? 세력의 강력한 매수가 들어왔다. 11월과 12월 내내 오를 바이오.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렇게 D&D 파마텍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이때 당시 우리 D&D 파마텍이 11월 4일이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D&D 파마텍 7만원과 69,000원 보이시죠? 그때부터 주가가 한번 올라왔다가 조정이 나왔죠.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 보시다시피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은 이 구간이 매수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우리 D&D 파마텍이 이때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온 거 보이실까요? 이렇게 무려 단 20일 만에 11월 24일 약 74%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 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번 주 수요일이죠. 11월 19일 날 이런 구간에서 사야 대박 납니다. 바로 케어젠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 기억나실까요? 이때 우리 케어젠이 64,900원이었거든요. 이렇게 음봉이 나왔을 때 제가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사야 대박납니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고 다음 날이죠. 11월 20날 이렇게 6%가 올라오더니 그 다음 날이죠. 11월 21일에 이렇게 20% 약 올라간 거 보이시죠? 케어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케어젠 매수하신 분들 이러한 수익 단기간에 낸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근데 제 영상을 보시고 매수 타이밍을 잘 잡기 힘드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 24,500분에게 영상을 찍고 11월 4일날 D&D 파마텍 보이시죠?
오전 9시 18분부터 매수 추천을 드렸거든요. 그때 당시 뭐 D&D 파마텍, 한미약품, 인벤티지, 올릭스, 펩트론 모두 상승이 꾸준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매수해서 단기간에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케어젠도 보시면 11월 21일 날 73,000원에 매수 추천 드려서 우리 케어젠이 이렇게 82,000원까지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고 아주 주가가 단단하고 지지가 될 때, 호가창이 굉장히 안정이 될 때 공부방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급등 나올 바로 세 종목은 첫 번째로 말씀드릴 바로 삼현입니다. 일단 삼현 차트 보시기 전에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체크하고 가셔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 삼현은 지금 3in1 스마트 액추에이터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모터, 제어기, 감속기를 설계 제조하는 정밀 구동 시스템 전문 기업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지금 전기차, 로봇, 드론, AAM, 바로 도심 항공교통이죠. 같은 미래 모빌리티가 움직이기 위한 근육과 신경 역할을 지금 만드는 회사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근육과 신경을 만들면은 그만큼 세밀한 기업이라는 거죠. 자, 일단 얘네 차트 보시면 앞전에 이렇게 크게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를 내보내고 그때부터 주가가 밀리지 않고 21선을 터치 후 또다시 주가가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밀렸을 때 21선을 터치 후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갔습니다. 이때는 올라갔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한번 추세가 꺾인 거예요. 여기서 한번 추세가 꺾인 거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조정이 한번 나오고 상승하는 척하고 또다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충분히 저점을 이탈하면서 주가를 밀 확률도 굉장히 컸단 말이에요. 근데 보시다시피 앞전에 저항 라인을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이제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된 건데, 여기를 완벽히 지지 후 또다시 우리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주면서 또 앞전에 물량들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면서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내일부터라도 이렇게 나와주면 best of best인데, 아시겠지만 알다시피 여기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렸다 다시 한번 회복해 줄 때 그때가 저는 완벽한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일부터 요 주가를 아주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주가가 올라온다? 그럼 우리가 따라가야겠죠. 왜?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돌파 일보 직전까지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분봉상 보셔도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는 거 보이실까요? 앞전에 기존보다 훨씬 많은 거래량. 자, 그럼 지금 세력이 진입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세력이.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추세 하단을 맞으면서 주가가 이쁘게 가고 있는데 장 마감에 한번 이탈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왔잖아요. 여기를 완벽히 지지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세요. 그러면 확률적으로 올라갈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안정된 호가창에서 꼭 매수를 꼭 하시고요.
요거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신한투자에서도 계속적인 매수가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근데 내가 아직 매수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이렇게 호가창도 굉장히 많고 언제 들어갈지 잘 모르시는 분들, 제가 완벽한 타이밍 때 우리 사면을 매수하자고 공부방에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말씀을 드릴 거냐면, 여기 보시면 SPG가 11월 20날 41,000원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11월 20일이면 저번 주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SPG 차트인데 세력들이 엄청나게 갑자기 들어왔죠. 그 다음날 주가가 이렇게 한번 앞전에 고점까지 완벽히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11월 22일 바로 이날입니다. 우리 SPG가 37,000원에서 44,000원 이때 보이시죠? 41,000원이 바로 요 라인쯤인데 여기 41,000원 여기 딱 드린 거 보이시죠? 그만큼 중요한 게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다음날 11월 21일 날 바로 41,000원을 터치 후 주가가 무려 17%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SPG 11월 21일 이렇게 강력한 지지 라인에서 이렇게 SPG처럼 이렇게 드린다는 거예요. 11월 20날 SPG 41,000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 하루 만에 이러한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항상 모니터링하고 주가가 완벽하게 지지가 될 때 이렇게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사면도 완벽한 지지라인 때 매수하자고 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그때 확률적으로 그 뒤부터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겠죠. 그럼 저랑 같이 사면 매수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한라캐스트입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이 한라캐스트는 경량 소재 기반의 미래차 로봇 부품 기업입니다. 지금 회사가 준비 중이던 휴머노이드 AI 로봇 부품을 양산 준비가 거의 끝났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지금 시장의 기대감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차 로봇 분야로 사업 확장을 본격화하면서 성장 모멘텀이 살아나는 지금 국면이라는 거예요. 자, 얘네도 보시면 4,000원대부터 주가가 14,000원대까지 one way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계속 질질질질질질 주가 밀리는 거 보이시죠? 그럼 세력이 전혀 매수를 안 해줬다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뭐가 들어옵니까? 거래량 들어오고 있죠. 자, 그럼 이때부터 지금 4일 동안 반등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수가 그만큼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한라캐스트가 반등을 해주고 있다는 건 지수와 영향이 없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우리 세력들이 돈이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얘네 보시면 최근에 윗꼬리 달면 내리고 윗꼬리 달면 내리고 윗꼬리 달면 내렸죠. 근데 지금 양봉을 아주 가득 채운 거 보이실까요? 자, 그렇다면 지금 완벽한 여기 저항 라인에 저항 라인에 저항 라인에 부딪혔는데 만약에 여기 저항 라인을 완벽히 돌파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심지어 시가총액도 보시면 3,600억입니다. 굉장히 낮어요. 주가가 올리기 굉장히 쉬운 종목입니다. 그리고 거래대금도 보시면 1,400억, 1,000억, 1,500억, 1,500억 이런 식으로 미치도록 지금 터지고 있다는 거예요. 거래대금만. 여기 보이시죠? 거래대금 1,500억. 자, 그리고 분봉상 보셔도 굉장히 거래량이 없죠. 굉장히 거래량 없다가 갑자기 들어온 거 보이시죠? 세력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려 줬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구간도 보시면 주가 올리면은 개미들 타면 털고, 주가 올려서 개미들 타면 털고, 주가 올려서 개미들 타면 털고, 이런 식으로 털면서 추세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내일이라도 우리 주주님들 아침에 거래량 확인해 보시면서 충분히 이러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만 돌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다시 신고가 영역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은 여기서 잘 지지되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호가창을 꼭 확인해 보시고 진입한다면 굉장히 좋은 매수 구간이겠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내일 아침부터 급격하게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 올라간다? 그러면 일단은 따라가야겠죠. 근데 또 너무 높게 올라가시면 안 돼요. 막 엄청나게 변동성이 클 겁니다. 그럼 또 제가 완벽한 지지라인 때 공부방에다 말씀을 드리겠죠. 우리 주주님들 한라캐스트 매수하세요. 어떤 식으로 드릴 거냐? 여기 보시면 11월 4일날 ABL 바이오 10만 8천원 보이시죠? 매수 추천드린 거. 11월 4일이 언제냐? 바로 여기 상승 초입 구간입니다. 이런 걸 놓치시면 안 돼요. 근데 이런 부분을 제가 공부방에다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을 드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 10일 만에 이렇게 92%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호가창도 올려드리거든요. 이렇게 엄청나게 매수 들어왔다고. 제가 이런 걸 놓치지 않아요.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럼 제가 또 한라캐스트 완벽한 타이밍 때 공부방에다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제가 매수 타점 바로 올려드릴 때 한번 매수 공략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럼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공부방 들어오세요. 자, 마지막 종목은 바로 한국 PIM입니다. 자, 얘네가 어떤 회사냐면은 MIM 금속 분말 사출 성형을 기반으로 부품을 제작하고 있는데 국내 대기업과 휴머노이드 로봇손에 들어가는 초정밀 소재의 상용화를 위한 심층 미팅을 진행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MIM 티타늄 기반으로 기술 등 휴머노이드에 적합한 기술의 상용화 지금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가 중요한 겁니까? 국내 대기업. 과연 이 대기업이 누구겠습니까? 이 세력들만 알고 있겠죠.
자, 근데 얘네가 똑같은 패턴을 그리고 있어요. 어떤 패턴이냐면, 자, 상승을 주고 조정을 주죠. 그리고 주가 올라가고 상승을 주고 조정을 주죠. 굉장히 지금 비슷한 패턴 나오고 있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딱 봤을 때 지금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주가 올라오고 또다시 조정을 주고 지지가 될 때 요때 들어가는 게 우리가 best of best겠죠. 이해되시나요? 얘는 우리가 기다릴 거예요. 여기 구간 올 때까지. 그리고 완벽히 지지가 될 때 공부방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완벽히 신고가 영역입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가 시가총액도 보시면 2,800억이에요. 2,800억. 굉장히 주가 올리기가 쉬워요. 그리고 분명히 여기 윗꼬리 올라탔을 때 주가 내렸을 때 아, 이거 고점이다 하고 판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엄청 많이 팔았을 겁니다. 근데 이 주가를 올려서 윗꼬리 잡아먹고 또 윗꼬리를 만들고 주가가 내려왔을 때 분명히 매도한 사람들 분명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윗꼬리 또 한번 잡아먹으면서 한번 털고 또다시 주가 올렸죠. 근데 지금 적은 거래량으로 주가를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이 나왔는데 이런 종목이 네 번, 다섯 번 나오지 않는 법 있을까요? 없습니다. 자, 우리 로보티즈 보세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우리 아까 한국피아이엠 3번, 세 번째 나왔었죠. 근데 얘네 보세요. 네 번, 다섯 번. 심지어 이 로보티즈가 미치도록 올라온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무려 여기 10만원 시절부터 29만원까지 약 3배가 올라갔습니다. 물론 로보티즈는 뭐 손이기 때문에, 손 대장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확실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간 건데, 일단은 우리가 한국 PIM도 지금 보시면 그러한 패턴이 가고 있기 때문에 또 몰라요. 얘네가 세력이 돈이 많으면 그렇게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제가 또 이렇게 실시간 매수 타점 드리고, 이 종목은 조금 난이도가 높으니까 매도 타점도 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제가 한국피아이엠 매수하세요. 그때 매수 한번 해보시고, 또 한국 PIM과 주가 또 올라왔을 때 매도하세요. 거기서 또 한번 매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한국 PIM을 가져가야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들 한국피아이엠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로 문자로 주시면, 문자 55입니다. 55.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은 꼭 신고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베스트 3 종목 가져왔는데 투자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결국에 이 타이밍인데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우리가 세력에게 당하지 않고 매수 매도 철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러한 종목을 이 저점 구간에서 매수 공략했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그 포인트 알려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SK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3일 SK하이닉스 26만 4,750원에 12시 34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9월 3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9월 3일부터 10월 2일까지 약 한 달간 58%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8월 14일부터 했습니다. 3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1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IPS, 이수페타시스, 뭐 TLB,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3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9월 달에 원익 IPS나 뭐 이수페타시스, TLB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8월 달부터 준비하고 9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IPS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8월 달부터 8월 11일, 9월 10일 뭐 4만원대, 뭐 48,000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10날 원익 IPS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9월 30일입니다. 원익 IPS. 그래서 9월 10날과 9월 30날 원익 IPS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36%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9월 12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9월 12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32,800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9월 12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36,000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그럼 36,000원 부근부터 10월 2일까지 27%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21,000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2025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